먼저 사장님 한 번 뚫었잖아. 안 되는 거야 지금 말고 이거 가까워잖아.
예.
뒤로 거. 예.
여기서 어디까지 공사를 한 거예요?
이렇게.
아니 이건 저기서부터 이제 저리 저까지만 가면 되는 거야.
공사를 했어요?
아니 안 건드린 거야.
공사 안 했어요?
응.
공사를 한다고 안 그랬어 그때?
여기서 여기서 이제 저 주방이 말고 주방 여기서 이제 뚫어서 그렇게 해갖고 그때 먼저 거는 그렇게 해놨거든.
예. 예. 먼저 배관 안 했잖아. 배관 안 했잖아.
어. 그래서 이제 좀 하기 전에 뭐 와서
화장실도 만들었네?
그래. 원래 화장실은 있었지.
아, 원래 있었어, 이게?
어.
양파 딴 데서 까셔야 되는데?
예, 다 했어요.
<laughs>
금방 해요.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셔요. <laughs> 금방 해요.
주방은 그러면 잘 내려가고.
아, 주방에 막혔어.
주방은 주방 상관없어.
이거 그만 했어.
그러니까 이 주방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 내가.
지금 그거는 따로 따로.
아니, 따로 따로. 먼저 사장님 이거 뒤로 넣은 거 더, 중간 넣은 거 이거 따로 따로잖아.
아니야, 먼저 넣었는데 비슷하게 들어가더라고.
아니야. 여기 이렇게 나가는 거야.
지금 주방에는 그렇게 해놔서 그 저기야 공사할 때
가까워.
예.
그냥 그 위에 그거 다 저기 하고
그냥 막았어.
이쪽으로 연결했어요?
집들을 해놨으니까.
아.
주방하고 물 다 이리 옮겼어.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금방 다 했어요, 여기.
아, 괜찮아.
그래서
괜찮아, 하겠지. 이거 통만 여기다 놓고 물을 받아야 되니까.
누구한테 이거 물어봐야 된다고 이게 자꾸만
뭔 통을?
이도
사이모타 사장님한테 해야 된다고.
우리 통으로 하면 되잖아. 아, 우리 통. 응, 우리.
제가 사이모타 사장님한테 해야 된다고. 자꾸만 그래.
요번에는 떠가지고 내시경 카메라를 한번 보려고. 속을 보려고. 이게 길에 거의 한 40m 들어갔어. 뺑 돌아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저기서 입구에서 내시경 한번 넣어가지고 거기서는 거꾸로는 안 들어가. 그래서 봐야 돼, 그걸, 여기를. 건물에서 나온 거하고 플러스 되는가 봐. 거기
어디에? 맨홀이 저기예요?
응, 저 근데 그렇게 길게 해놨나 몰라. 아유, 응, 응,
이쪽으로 그냥 빼놓고 중간에 면 하나 해놨으면은 양쪽으로 뚫기 엄청나게
그렇지.
응.
좋아.
몰라 그렇게 길게 하고.
중간에 면을 나오는데 면이 없어가지고. 그때 여기까지 나왔단 말이야. 이쪽까지 나왔단 말이야. 이게 진짜. 이거 물막아서 얘를 틀어야 돼.
예요, 예?
여기까지, 그때 여기까지 나오는 거 물 나오는 것까지 확인했거든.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뭐.
화장실 돌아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거 중간에서 처리만 났지. 여기까지 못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내시경을 보려고 그러지.
아,
배관이 어디서 들어왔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걸 쭉 빠지는 거야.
어.
이건 아닌데 나가는 배관이네?
아, 그 밑에.
나가는 배관이 밑에 있다는 거거든요.
응.
요쪽 밑으로 돼 있을 텐데?
없어?
이거 들어오면 저쪽 시작으로 들어온 건데?
아, 그 밑에.
그러니까요. 없어. <laughs> 같이 놀았나? 이 T자 쓴다 중간에? 없는데? 그러니까도 얘는 구운 거 비슷하게 해놨는데.
없어요, 아무것도?
아, 그 밑으로 다 있을 텐데. 그 밑에.
얘는 들어오는 거고.
없어요. 그 손으로 걸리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야, 희한하다. 여기 있는데, 여기.
아니, 그거는 여기서 나 거기 있다고?
여기는 그 망으로 돼 있어.
어디?
여기. 이거 뭐 퍼봐야 되겠다, 그죠?
가 있어봐. 여기다 쳐봐. 바가지, 여보.
어? 얘가 얘 엘보 꽂았지만 얘가 이렇게 들어오는 것보다 이렇게 나가는 거 아니야? 차면 이렇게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니지. 그건 상관없지. 냄새 오지 말라고 체크는 해놓은 건데, 이리 나갈 확률도 있기는 한데, 저쪽 뺐으면 이렇게 왔어야지.
응. 그 여기서 뺐으면 여기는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또 그 말이 또 아닐 수도 있잖아 또. 씨.
아, 그러면 그거 하지 말고 이거.
예, 어차피 닦으면 돼요.
이거 불 끄는 거야?
퐁퐁으로 닦으면 돼요, 퐁퐁으로.
내시경 가져봐. 마지막 내가.
예, 저쪽 거는 막아버리고, 일로.
여기는 안 들어가.
예.
근데 지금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건지를 알 수가 없네. 얘네들 그 저기 그 뚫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50배가는 안 들어가요.
사장님 이저기도 안 나가요?
아니, 이리는 뭐 저쪽으로 나오니까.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얘기 듣고.
아, 못 봤어. 여기 아니, 그러니까 그 저기 그 어떤 식으로다가 내려가는 건지를 알 수가 있어야지.
나가 미리 나가야 된다고.
그래야 저기 그 뚫는 거를 뚫지. 예. 그 지금 물 퍼내고선 이렇게 보니까 바닥으로는 없는 거 아니야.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이 모자 좀 봐. 진짜인가 이게? 안 들어가니까 좁으니까 이게. 봐봐. 물이 좀 다리가 있어가지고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이 키면 요 밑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데.
안 보여.
안 보이지? 밑인데. 이거 봐.
에?
이거 보인다. 그러니까 차이 안
후라시 조그만 거?
검사했지?
잘 안 보여요.
안 보여?
예, 오염돼가지고. 아이고, 씨.
그럼 하수구도 바깥으로 나갔네요.
응.
그럼 바깥으로 나갔으면 왜 이 돌릴 필요도 없이 그냥 나가면 되는데. 그래, 이렇게. 다시 없는가? 응?
걷나?
자꾸 왜 걸어다니더라고? 자꾸.
어우, 더러운 사람 하나.
아, 씨.
물 안 나와.
아무튼. 에이, 못 찍겠다, 이건. 와, 씨, 앞에 게에서 막혔나 보다. 한번 가볼게요, 뒤에. 아, 잘 나온다. 그렇지, 잘 나오네. 나오네. 뚫리긴 했는데, 뚫렸죠. 이 정도면 뚫리긴 했는데, 이제 이물질이라는데 뭐, 가야지.
와, 씨. 머리털이 붙었어.
바로 아까 지금 집수정 있는데, 이쪽에서 이렇게, 이쪽 앞에다 T자를 쓴 거지.
어.
그 집수정을 거기다 만들어 놨네.
물 받아.
한 대 드려, 담배?
반대편에 뚫라고.
에?
반대편.
반대에서 쑤시게?
일단 보고.
이쪽 앞에 게를 많이 쑤셔야 되나 봐. 앞에 게가 뭔가,
잠깐만.
감아?
어? 에이씨, 부러웠다. 에이씨. 바이스 갖고 올게요, 바이스.
아니.
꺼, 일단. 이 씨발, 그게 부러지냐?
오늘 못 써있구만. 씨, 수정갈부로 바꿔야 되겠다, 지금.
예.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쏜다.
같이 봐. 와, 이물질 엄청 많다. 이건 이따 들고 다른 데다 버려야 되겠다. 아까지만.
지금.
뒤에 한번 가보자. 에?
이거 들고 버리죠.
물 받고.
어떻게 잘 내려가네?
예, 지금 뚫었어요, 뚫었어.
죽었어?
예. 간신히 뚫었어.
어떻게 내려가 있는 거야?
모르겠어요. 여기 가다가 줄 떨어지는가 봐.
아까 거기가 아니야?
응?
뚝 떨어진 거라고?
코앞에서 떨어져가지고 쭉 가서 안 돌아갔어.
이게 한 라인이면 여기서 쑤시면 그냥 끝나는데 라인이 저기하고 다 만나가지고 나오는 거야 이게. 그래서
원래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내려오는 라인하고 저 라인하고 여기서 합해졌을 거야.
그러니까 물 이제 받아가지고 퐁퐁 물 넣고 이빨 받아서 다 풀어. 어우, 중간에서 막혀가지고 딱 호수가 잡혀가지고 안 빠져.
저거
예. <laughs>
이런 아니라 그 통과가 돼가지고 나오는 얼마나 뭐 다가오면. 그러니까
이거 하수 찌꺼기 어디다 버릴까요?
다시 거기 덮어버리면
여기다가?
다시 그 버리고 이 물 이빨 다 받아야 돼.
예.
그것도 막힐 때는 안 들어가잖아. 뒤 갖고 틀어.
에헤. 바이스카드 뜯어야지.
거기 쭉 빠졌어. 이거 한번 눌러요.
맛있게 다 빠졌구만. 총을 가지고 오라고?
통화가 가지고
어디 있어요, 그거? 총?
사실
예.
뒤로 돌아가봐.
뒤로 가보자고?
네, 아까 이제
그냥 아싸리 빼고 들고 가는 게 낫잖아.
일자로 라인만 찾으면 되는데. 한거 같다. 물 찌끄기 논다. 물 빠지는 거 보세요, 이제.
물 빠지나 보래.
아우,
아우, 난리 났다.
물 빠지겠다. 예, 물 빠지네, 빠져, 빠져.
빠진다. 아우.
예, 빠지네, 빠져. 예.
에헤.
난리 났다, 여기.
그 위에서 이물질 털어보니까 여기서 다 쌓여버렸구만, 저쪽 앞에서.
이제 깨끗이 된 거네. 아니야. 일단 퐁퐁.
통풍도, 근데. 아유, 이거 아까는 내가 생각해서 거꾸로 박아놓은 거죠? 그죠?
예?
이게 이렇게 돌려놨어야 되는 거죠. 하수 뚫는 거.
저거요?
어.
아니에요, 이게. 여기 보면 이쪽으로 나가는 배관이 이쪽 안에 집수정 안쪽에 있어야 되는데 저기 바깥쪽에 있어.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묻어놓은 거지, 바깥쪽으로 나가는 데를. 모여가지고 바깥으로 나가는 게 집수정 안에 있어야 되는데 땅속에 묻어있단 말이야. <laughs> 그냥 그 배관을 못 찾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찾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쪽에 집수정을 묻을 때 왜 그쪽에다 묻었는지 이해가 안 가네.
세상에! 꺼내고.
물은 그대로 그냥 쓰나?
응.
그래.
시커게 막 나와.
이제 테스트 할 거예요. 와, 씨, 이거.
무거워.
무겁지?
지금 보러 가야 되는데?
빨리 오세요. <laughs> 아니, 지금이 아니고 좀
저쪽 못 뚫을 걸 그랬나 봐.
이따 막 나오세요.
시커게 자꾸 나오더라고.
확 분 거야?
알아, 지금 4개 버렸어요, 4개. 완전 틀렸네. 한 번 더 버려야 돼, 이거. 잘 내려오는 거예요. 완전 뚫렸어. 왜냐면 오래 가지고, 세배 가지고 말씀드리는데.
이쪽으로 나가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좀.
나가는 상관없어요. 이거는 그냥 빠져나가. 시갈로다.